안녕, 반가워요 템 친구들. 나는 템입니다. 여러분, 저 잘하고 있죠? 정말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영상을 보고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아, 제발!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어떤 주제로 찾아왔을까요? 나이다? 바로 parrot이라는 동물입니다. 요즘 핫한 동물 parrot. That's great! 과연 parrot은 어떤 동물일까요? 귀여운 parrot에 대해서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Parrot은 족제비과에 속하며 긴털 족제비라고도 불리우기도 합니다. 수명은요 5년에서 10년 이상 산다고 합니다. 그런데 반려동물로 키우고 있는 parrot은요 보통 5년에서 7년 정도 산다고 합니다. 크기는요 수컷이 암컷보다 10cm 이상 크다고 합니다. 분양받기 전 수컷이 크고 암컷이 10cm 정도 작아요. 그래서 직접 보시고 나는 큰 것을 키우고 싶다, 그리고 그립감이 좋다, 그러면 수컷을 추천드리고요. 아니다, 나는 조금 작은 아이를 키우고 싶다, 그러면 암컷을 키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Parrot은요 야행성이며 parrot은 보통 15시간 이상 잔다고 합니다. 반려동물로 키우고 있는 parrot들은 잠이 워낙 많기 때문에 죽는 듯 자서 주인이 놀라는 경우도 있어요. 그때는 침착하게 parrot을 한번 깨워주시면 자연스럽게 자다가 일어날 거예요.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참! Parrot은요 주인의 생활 패턴에 맞춰져서 키워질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주인의 노력에 따라 생활 패턴도 맞춰줄 수 있다고 합니다. Parrot은 국내에서 번식하는 아이들이 드물기 때문에 보통 수입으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만약 parrot을 분양받고 싶다 그러시면 업체에 전화해보시고 수입 처리 언젠지 확인 후 분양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Parrot은 수입되기 전에 항문에 치선이 제거되시고요. 그리고 중성화가 되시고요. 그리고 parrot은 수입되기 전에 항문의 치선이 제거되고 중성화가 되고 그리고 홍역 1차까지 총 3가지를 다 거치고 온다고 합니다. 왜 중성화를 할까요? 보통 암컷은 발정기 때 교미를 하지 못하면요, 발정 호르몬 이 자식이 증가를 해서 2차적으로 골수에 독성이 생겨 암컷이 결국 죽는다고 합니다. Parrot은 고유의 털의 냄새가 있어요. 그래서 이 냄새가 역하다는 사람도 있고요, 아 괜찮다, 이 정도면 괜찮다 라는 사람도 있어요. 분양받기 전에는요 꼭 페럿을 보고 냄새를 맡아보고 아, 난 괜찮다, 난 키울 수 있다 그러시면 분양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요, 페럿은 재분양률이 많아요. 왜냐면 귀여워서 키웠는데 그 냄새 때문에 다시 재분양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부분은 내가 정말 평생 함께 할 수 있는 동반자처럼 키울 수 있는 반려동물 선택할 때는 정말 신중을 가해야 된다는 사실. 페럿은 모색 또한 다양합니다. 세이블, 그리고 블레이즈, 그리고 시나몬, 그리고 판다, 그리고 등등 여러 가지 모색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모색을 키울 수 있을까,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색이 무엇일지 직접 보시고 결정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템스터는 개인적으로 세이블, 까만 아이가 정말 이쁘다고 생각해요. 수달을 닮았다고 하죠, 보통. 이거는 제 개인 취향입니다. 저 따라 안 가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직접 보시고 결정하시면 좋겠습니다. 페럿은 털갈이를 할까요? 페럿은 털갈이도 합니다. 시기적으로 어느 정도 야생에서는 시기를 가지고 털갈이를 하지만 반려동물로 키우고 있는 페럿들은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언제 털갈이를 할 줄 몰라요. 그래서 자주 빗으로 빗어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간단하게 페럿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페럿의 장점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제가 뽑은 장점 첫 번째, 사교성이 풍부하다. 두 번째로는 애교가 많다. 세 번째로는 에너지가 넘친다. 네 번째는 배변 훈련과 소변 훈련이 필요하지 않다. 대소변 훈련이 왜 필요하지 않죠? 라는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드려볼게요. 페럿은요, 보통 구석에 싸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싼 자리는 계속 싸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싸는 곳에다가 배변판을 설치해 주시면 오히려 좋을 것 같습니다. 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대소변 냄새가 어느 정도 난다. 두 번째로는 구멍을 파고 다닌다. 구멍이 보이는 곳은 계속 들어가요. 들려가려는 습성 때문에 잃어버리는 경우도 많고요, 죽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구멍 보시면 웬만하면 막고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지치지 않는 에너지. 페럿은 자기가 지치지 않으면 계속 돌아다녀요. 그래서 주인이 피곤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나는 이렇게 너무 활동적인 아이들은 싫다 그러면 페럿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하고 있는 장점과 단점이 더 있을 수도 있어요. 그거는 여러분들께 다시 한 번 더 페럿을 설명드렸을 때 제가 단점과 장점에 대해서 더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데리고 있는 페럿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이 아이는 블레이즈라는 parrot입니다. 저희가 데리고 있는 parrot이고요. 이제 이렇게 영상을 보면서 제가 한 가지 한 가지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parrot은 발톱을 깎아줘야 됩니다. 발톱이 날카롭기 때문에 발톱을 어느 정도 자라면 잘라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목욕을 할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샴푸와 린스로, 그쵸, 사람이 사용하는 거 말고 parrot 전용 샴푸가 따로 있습니다. 그걸로 이제 한 일주일에 한 번, 2주에 한 번 정도는 씻겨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로는 parrot은 귀가 약하기 때문에 귀 청소를 자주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빨도 닦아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육식동물이기 때문에 이빨 같은 경우에는 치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꼭 한 번씩은 닦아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부터 저의 parrot을 감상해 보시죠. 아베띵! 자, parrot을 감상했습니다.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귀여우셨나요? 저처럼?
아, 내 눈!
우리들이 알고 있는 parrot 참 어떻게 보면은 안타까운 것 같아요. 왜냐면 재분양률도 많고요. parrot을 키우시다가 잃어버리는 경우도 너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parrot을 분양하기 전에는 정말 깊은 고민과 깊은 생각과 그리고 내가 정말 케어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고민 후 분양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parrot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다음에는 제2탄 parrot 집 꾸미기에 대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 재밌고 더 그레이트하고 더 excellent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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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